네, 안녕하세요. 강서고등학교 영어 담당하고 있는 조안 강사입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현재 강서고 내신 영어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학부모님들께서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압축적으로 강서고 내신에 대해서 특히 영어 영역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지 핵심만 딱 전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서고등학교를 아마 1지망, 2지망으로 쓰신 자녀분들도 계실 테고 전혀 쓰지 않았는데 지금 강서고가 배정된 그런 자녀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강서고가 어쨌든 원하던 학교였던 원하지 않았던 그런 학교였던지 간에 강서고 영어 내신은 아마도 이 인근 지역에서 가장 어렵다 이렇게 손꼽게 얘기를 할 수 있는 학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중학교 3학년 겨울방학 때 영어 영역의 선행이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지 강서고 내신을 조금 그래도 상위 등급으로 안착을 할 수 있는지 제가 그 전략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서고 1학년 영어 내신 같은 경우는요, 크게 네 가지로 일단 시험 범위가 구성이 되는데 여기를 딱 보시면요, 가장 중요한 시험 범위가 EBS 부교재입니다. 이 EBS 부교재가 아직은 지금 어떤 교재를 선정할지는 모르게 되고요. 학교 이제 계약을 딱 하게 되면은 3월 첫째 주에 담당 영어 선생님들께서 이제 우리가 한 학기 동안 쓸 EBS 부교재가 어떤 거야 이렇게 이제 공시를 하시게 되고요. 그래서 이 EBS 부교재가 대략 지문 개수 30개에서 35개 정도 시험 범위에 들어갑니다. 작년도 2학기 기말고사가 조금 특이한 경우이긴 했는데요. 원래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도 같이 시험 범위에 들어가지만 마지막 2학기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요, 모의고사를 넣지 않고 EBS 부교재만 50지문 이렇게 또 시험 범위에 들어가곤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단은 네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교과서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인 시험 범위 능률 5라는 교과서를 학교에서 채택을 하고요. 항상 본문만 두 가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EBS 가장 중요한 부교재가 있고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그리고 마지막 외부 지문까지. 외부 지문은 시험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이 난이도는 대략 고등학교 2학년 수준의 한 11월 모의고사, 조금 더 어렵게 되면 고등학교 3학년 수준까지 건드리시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제가 네 가지 시험 범위 얘기를 드렸는데 언뜻 봤을 때 사실은 뭐 외부 지문을 제외하고는요, 고등학교 1학년 수준이잖아요, 사실 시험 범위가. 그런데 시험 문제 난이도가요, 고1 수준은 당연히 아니고요. 조금 뭐 오버까지는 아닌데 고등학교 3학년 수준까지 건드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현재 고등학교 2학년 넘어서서 고3 정도까지 영어를 해석해낼 수 있는지, 그게 사실 상위권을 1등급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작년에 내신이 5등급제로 개편이 됐잖아요. 기존에 4%에서 10%까지 인원이 늘어났지만 강서고가 인원이 해마다 조금 줄고 있는 현상이 있어서요. 작년 같은 경우는 300명이 안 됐고 아마 올해도 그럴 것 같은데 280명 내외 정도가 됩니다. 그럼 1등급 비율이 10%까지니까 전교 27명에서 28명 정도가 1등급이 되는데요. 그럼 반에서 보통 이제 3등 안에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1등급이 9등급제에서 5등급제가 됐다고 해서 절대 만만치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어를 잘하는 그 고정층들은 사실은 좀 이 지역에서 정해져 있기도 하고 그 1등급의 상위 20등 안에 드는 그걸 뚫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2등급까지는 선생님 그래도 누적 34%까지니까 그럼 전교 한 96등까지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280명 중에서 96등 안에는 들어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지문 문항 개수가 많습니다. 36개 문항이고요. 60분 안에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언뜻 봤을 때 많은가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다른 학교들은요. 평균 28개에서 30개 사이입니다. 즉 다른 학교보다 문항 개수가 많고 물론 60분 아니긴 하죠. 그런데 이거를 정말 1시간 안에 어떤 정해진 시간 안에 이렇게 고난도 추론력을 풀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말 실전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학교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제 수업을 수강을 하던 안 하던 만약에 이제 3월에 입학을 해서 자녀분이 강서고 영어 내신을 공부를 할 때 우리 아이가 교과서 본문을 암기하는 건 당연한데 부교재라든지 모의고사 공부를 할 때 암기하는 방향으로 만약에 가고 있다. 그러면 조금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는 선생님 암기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닌가요? 당연한 거 맞습니다. 그런데 부교재라든지 모의고사가 출제되는 게 문장이 그대로 출제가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제가 아까 EBS 부교재가 가장 중요한 시험범위다 말씀드렸죠. 그 EBS 부교재 주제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지문을 다시 영작을 해버리십니다. 즉 내가 이 문장에서 어법이 포인트여서 이 문장을 외웠는데 중학교 때처럼 그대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문장을 다시 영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딱 시험 문제를 봤을 때 내가 이 지문을 공부하기는 했는데 문장이 좀 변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지문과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이 지문이 여기서 이게 포인트가 중요해, 혹은 여기서 이게 삽입으로 나올 수가 있어, 순서 추론이 이 문제야, 이렇게 하는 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3월에 입학해서 우리 아이가 EBS 부교재를 딸딸 외우고 있다. 그러면 잘못된 내신의 방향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서답형도 마찬가지인데 서답형도 뭔가 문장을 암기해서 쓰는 구조가 아니라요. 추론력을 물어봅니다. 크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첫 번째는 사고형이어서 선생님들이 지문의 내용을 요약을 하신 다음에 그 요약문에 빈칸을 한 2개 정도 뚫어 놓으십니다. 그럼 빈칸에 들어갈 요약문을 너가 지문에서 한번 추론해서 찾아 써봐. 혹은 지문에 없는 단어로 써봐. 이런 식으로 출제하십니다. 뭔가를 내가 암기해서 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리고 또 변형어법이라고 해서 내가 어떤 지문에서 어법이 이게 포인트야, 이게 시험에 나올 것 같아, 이 문장을 외웠는데 실제 시험에선 그 문장을 변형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지문의 주제는 같은데 문장이 변형되어 있어. 그러면 너가 거기서 한번 다시 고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어떤 문장을 완벽하게 암기하는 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영문 질문을 선생님들이 또 서술형에 내시거든요. 영문 질문을 뭐 딸린 문항으로 한 문항 안에서 한 3개 정도 내십니다. 그래서 그 영문 질문에 해당하는 답을 지문에서 너가 추론해서 쓸 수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야지 강서고에서 상위 등급 1등급에 도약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객관식과 서답형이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데 어떤 식으로 학생이 공부하면 가장 효과적이냐? 크게 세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문을 제가 강서고 학생들을 많이 이제 지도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요, 다각도 분석에 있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지문이 그대로 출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문의 주제는 비슷하나 이 지문을 어떤 식으로 다시 변형을 시켜볼 수 있을까? 이것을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어떤 부분이 포인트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추론형 사고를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수업 시간에 뭐 문제를 통해서나 설명을 통해서나 계속 학생들을 좀 자극을 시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키워드 훈련인데 지문을 보자마자 이 지문의 주제문이 뭐고 이 지문의 요약문이 뭐고 이 지문을 너가 만약에 요약을 한다면 가장 키워드가 뭘까? 그 키워드를 변형하면 어떤 게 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계속 훈련을 해야 됩니다. 즉 그대로 공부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타이밍, 실전 이제 시간을 재야 되는데 60분에 36개, 아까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실제 강서고 1학년 시험과 동일하게 항상 마지막 동형 모의고사를 출제하게 됩니다. 그 동형 모의고사가 실제 시험과 적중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시험 전주에 마지막 한번 다시 정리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제공하면서 이제 상위 등급으로 도약을 시키는 그런 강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작년도에 만들었던 교재들 이거 말고 수없이 많은데 마지막 이제 2학기 기말고사 때 올림포스 작년에 9대 변별이라는 교재를 썼거든요. 올해는 아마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마다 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교재들에서 제가 뭐 50지문을 요약한다든지 주제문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서답형은 어떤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기에 넣지 않았지만 매 수업마다 정말 수많은 자료가 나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의 퀄리티는 아마 타 학원보다 훨씬 더 좋다고 제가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험 전주에요. 똑같이 제가 강서고등학교 시험과 동일하게 출제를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이거 연습하는 게 너무 좋다고 한 번 더 보면 안 되냐 이렇게 말을 해서 2번 정도 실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마지막 2학기 기말고사 때 저희 반에서 1등급이 강서고에서 아마 제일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성적 향상이 사실 이런 한 끗 차이로 내신이 이루어지거든요. 이런 것들을 많이 이뤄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학생들과 뭐 실시간 질의응답 이렇게 모든 수업은요 항상 촬영이 되고 유튜브에 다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뭐 수업을 결석을 했다든지 아니면 수업을 다시 듣고 싶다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항상 링크로 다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저희 반에 또 밴드 단톡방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공지를 한다든지 학생들과 실시간 질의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클리닉 같은 경우는 아직은 요일을 정하지는 않았는데요. 토요일에 정규 수업을 하고 클리닉은 학생들과 좀 계약을 하고 요일을 제가 좀 투표를 해서 가장 요일이 많이 되는 그런 요일을 좀 정해서 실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강서고가요, 3월에 개강을 하는 게 맞는데 한 달 전에 이제 다음 주 토요일에 조기 개강을 하려고 합니다. 조기 개강 같은 경우는 강서고 1등급을 미리 선점하기 위해서 제가 밀도 높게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학생들 수준을 좀 봐야 되긴 하는데 강서고 그래도 1등급에 좀 도약할 수 있도록 제가 미리 초고난도 구문독해라든지 고등학교 3학년 수능 특강, 그리고 학생들이 만약에 너무 어려워하면 그냥 2학년 수준까지는 다룰 생각이고요. 그래서 1등급을 좀 도약하기 위해서 혹은 2등급에 안착하기 위해서 그 과정을 4주 동안 미리 연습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연습을 하고 3월에 이제 개학이 들어가게 되고요. 3월 개강 같은 경우는 토요일 오전 9시 반부터 1시 혹은 저녁반 있습니다. 6시 반부터 10시까지. 두 반의 난이도 차이는 없고 시간 차이로 이렇게 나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토요일 말고 클리닉은 다른 평일에 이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아마 다른 학원에서 듣지 못했을 얘기를 하나만 하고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서고등학교가요, 지금 뭐 24년도, 25년도 제가 다 최다 수강이고, 특히 뭐 작년 같은 경우는 강서고 1학년 영어 전교 1등, 또 영어뿐만 아니라 영어가 전교 1등은 사실 강서고에서 전체 전교 1등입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 그리고 15등 이내 전교 안에 드는 학생들이 많이 수강을 했는데요. 제가 뭐 여기 나와 있는 것 말고 등급 컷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1학년 1학기 때요, 그 내신 등급 컷, 1등급 컷이 88점이었습니다. 그리고 2학기에는 83.6점입니다. 그런데 2학기 때가 좀 어려웠겠죠. 1등급 컷이 83이었으니까 거의. 그런데 제가 희한한 얘기를 하나 해드릴 거예요. 아까 2등급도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34%까지면 전교 96등 정도 하면 되는 거니까 그 정도는 쌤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왜 어렵냐면 그 2학기 중간고사 때 1등급 컷이 그 기말까지 합산 말고요. 2학기 중간까지가 1등급 컷이 82.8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이 27등을 해서 이제 1등급을 이제 문 닫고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저희 반에 이제 제가 표본이 많다 보니까 이제 점수 이제 표가 많겠죠. 저희 반에 82.8, 27등이 있었고 81.8이 있었습니다. 1점 차이밖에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1점 차이 난 학생의 등수가 35등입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죠? 1점 차이에 거의 7명이 모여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신기한 건 위에 점수로 올라갈수록 0.6점 차이가 나는데 6명이 모여 있습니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그 96등까지가요. 점수 차이가 크지가 않아요. 1점 차이에 10명씩 모여있다 보니까 이게 조금만 실수하거나 그냥 운 안 좋아 버리면 이게 3등급이 뜨는 거예요. 그 과거에 9등급제에서 3등급은 뭐 잘하는 거에 속했다면 지금 5등급제에서 3등급은 사실은 받으면 안 되는 등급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등급이 이 아이가 영어를 못해서라기보다는 그냥 나올 수밖에 없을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1등급과 2등급 컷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염려해 주시고, 아, 우리 아이가 이런 식으로 좀 어떤 식으로 강서고 내신을 공부해야 되는지 조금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강서고 영어 내신 담당하고 있는 조안 강사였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앞에 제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거든요. 따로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